조국과 인류의 미래에 기여하는 세계 속의 서울과학기술대학교. 서울과학기술대학교의 이천이십일 학년도 신입생 입학 전형 가이드를 지금 공개합니다. 이천이십일 학년도 서울과학기술대학교의 신입생 모집 전형은 모집 시기에 따라 수시 모집과 정시 모집으로 구분되며 각각 천오백삼십일 명의 학생과 팔백삼십삼 명의 학생을 선발합니다. 그럼 수시 모집에 대해서부터 알아볼까요? 서울과학기술대학교의 수시 모집은 학생부 교과 전형과 학생부 종합 전형, 논술 전형과 실기 전형으로 나뉩니다. 수시 전형 내에서 복수 지원은 학생부 위주 전형에서 일 회, 논술 전형에서 일 회로 최대 이 회 가능하며 실기 전형은 복수 지원이 불가능합니다. 한 개의 전형에서는 한 개의 모집 단위만 지원할 수 있습니다. 먼저 학생부 교과 전형은 국내 정규 고등학교 졸업자와 졸업 예정자가 지원할 수 있으며 단 특성화고, 마이스터고, 예술고, 체육고, 학력인정 평생교육시설, 각종 학교, 방송통신고 졸업 예정자 및 일반 종합고 특성화 과정 이수자, 검정고시 출신자는 지원할 수 없습니다. 세 개 학기 이상의 고교 성적을 취득한 사람이 지원할 수 있습니다. 학생부 교과 전형은 백 퍼센트 학교생활 기록부에 기재된 교과 성적을 통해서만 선발합니다. 이때 성적이 반영되는 교과목은 자연계열의 경우 국어, 영어, 수학, 과학, 인문계열의 경우 국어, 영어, 수학, 사회이며 일 학년, 이 학년, 삼 학년 성적이 동일한 비율로 반영됩니다. 학생부 교과 전형에 최종 합격하기 위해선 수능 최저학력 기준 또한 충족해야 합니다. 자연계열 모집단위 지원자는 국어, 수학, 영어, 과학탐구 네 개의 영역 중 두 개의 영역 등급의 합이 육 등급 이내, 인문계열 모집단위 지원자는 국어, 수학, 영어, 사회탐구 네 개의 영역 중 두 개의 영역 등급의 합이 육 등급 이내를 충족해야 하므로 계열별로 반영하는 영역의 수능시험에 반드시 응시해야 합니다. 다음으로 학생부 종합전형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학생부 종합전형은 인성, 학업 역량, 전공 적합성, 발전 가능성 등 다양한 질적 정보들을 종합하여 평가하는 전형으로 학교생활 우수자 전형과 소프트웨어 인재 전형, 고른기회 전형으로 나뉘어 있습니다. 학교생활 우수자 전형은 학생부 종합전형의 취지에 맞게 단순한 내신 성적의 높낮이로 줄 세우기보다는 학업 등 학교생활에 충실한 학생을 정성적으로 평가하여 선발하고자 하는 전형입니다. 소프트웨어 인재 전형은 국내 정규 고등학교 졸업자와 졸업 예정자 중 소프트웨어 분야에 재능과 열정이 있으며 학업 및 활동 능력이 뛰어난 사람이 지원할 수 있습니다. 고른 기회 전형은 세부 전형이 다섯 가지로 구분되어 있으며 각각의 세부 전형에 따라 다음과 같은 지원 자격이 필요합니다.
학생부 종합전형에 해당하는 학교생활 우수자 전형, 소프트웨어 인재 전형, 고른기회 전형은 모두 일 단계 서류 종합평가에서 백 퍼센트 서류만을 통해 모집 인원의 삼 배수를 선발한 후 이 단계에서 면접평가를 진행합니다. 이 단계 면접평가에서는 일 단계 성적 점수 칠십 퍼센트와 면접 점수 삼십 퍼센트를 반영해 최종 합격자를 선발하며 수능 최저학력 기준은 적용하지 않습니다. 그럼 이제 논술 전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논술 전형은 국내외 정규 고등학교 졸업자와 졸업 예정자 또는 법령에 따라 이와 동등 이상의 학력이 있다고 인정된 사람이 지원할 수 있습니다. 논술 전형은 논술평가 점수 칠십 퍼센트와 학교생활 기록부에 기재된 교과 성적 삼십 퍼센트를 합산해 선발합니다. 자연계열은 국어, 영어, 수학, 과학 교과목의 성적이 반영되며 논술 문제는 수학 분야에서 출제됩니다. 인문계열은 국어, 영어, 수학, 사회 교과목의 성적이 반영되며 인문, 사회과학 관련 통합교과에서 논술 문제가 출제됩니다. 일 학년, 이 학년, 삼 학년 성적이 동일한 비율로 반영됩니다. 논술 문제는 제시문과 함께 주어지는 문항에 답하는 유형으로 세 개의 대문항이 출제됩니다. 자연계열은 고교 교육과정에서의 수학적 지식을 활용하여 주어진 문제를 해결하는 능력을 평가하며 부분 점수가 있으므로 풀이 과정을 상세히 기재해야 합니다. 인문계열은 주어진 제시문을 읽은 후 제시문의 의미를 파악하고 내용을 요약하고 비교해 파악하는 등의 문항들이 출제됩니다. 수능 최저학력 기준은 적용하지 않습니다. 다음으로 실기 전형입니다. 실기 전형은 국내 정규 고등학교 졸업자와 졸업 예정자 또는 법령에 따라 이와 동등 이상의 학력이 있다고 인정된 사람이 지원할 수 있습니다. 두 단계를 통해 학생을 선발하며 일 단계에서는 학교생활기록부에 기재된 교과 성적만을 백 퍼센트 반영해 모집 인원의 십 배수를 선발하고 교과 성적은 국어, 영어, 사회 교과목의 성적이 반영되며 일 학년, 이 학년, 삼 학년 성적이 동일한 비율로 반영됩니다. 이 단계에서는 실기고사 점수만을 백 퍼센트 반영해 최종 합격자를 선발합니다. 실기고사는 학과에 따라 다음과 같이 이루어집니다. 수능 최저 학력 기준은 적용하지 않습니다. 다음으로 정시 모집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서울과학기술대학교는 정시 모집 가군과 나군에 해당하며 동일 모집군 내에서는 복수 지원을 할 수 없습니다. 수험생의 지원 기회 확대를 위해 동일 계열 학과는 가군과 나군으로 나누어 선발합니다. 조형대학 및 스포츠과학과 일부를 제외한 전 모집 단위의 경우 수능 성적만을 백 퍼센트 반영하여 평가합니다. 또한 예체능 계열의 일부 모집 인원을 비실기 전형으로 선발, 수능 성적 백 퍼센트로 평가합니다. 디자인학과와 금속공예 디자인학과의 경우 일 단계에서 수능 성적을 백 퍼센트 반영하여 모집 정원의 사 배수를 선발하고 이 단계에서 수능 성적 육십 퍼센트와 실기 사십 퍼센트를 반영해 평가합니다. 도예학과와 조형예술학과의 경우에는 일 단계에서 수능 성적을 백 퍼센트 반영하여 모집 정원의 사 배수를 선발하고 이 단계에서 수능 성적 오십 퍼센트와 실기 오십 퍼센트를 반영해 평가합니다. 스포츠과학과의 경우에는 일 단계에서 수능 성적을 백 퍼센트 반영하여 모집 정원의 육 배수를 선발하고 이 단계에서 수능 성적 팔십 퍼센트와 실기 이십 퍼센트를 반영해 평가합니다. 영역별 반영 비율 및 점수 합계를 천 점으로 하며 한국사는 등급별 환산표에 따라 감산합니다. 공과대학, 정보통신대학, 스포츠과학과를 제외한 에너지바이오대학, 산업공학과는 국어를 이십 퍼센트, 수학하영을 삼십오 퍼센트, 영어를 이십 퍼센트, 탐구를 이십오 퍼센트 반영합니다. 영어 영문학과, 행정학과, 경영학과, 건축학부 건축학 전공, 산업공학과의 산업정보시스템 전공과 아이티엠 전공은 각각의 전공에 따라 국어를 삼십 퍼센트, 수학 이십오 퍼센트, 영어를 이십 퍼센트, 탐구를 이십오 퍼센트 반영합니다. 문예창작학과, 스포츠과학과, 조형대학은 국어를 사십 퍼센트, 영어를 이십오 퍼센트, 탐구를 삼십오 퍼센트 반영합니다. 이때 국어와 수학, 탐구 영역은 표준 점수를 활용하여 점수에 반영합니다. 다만 자연계열의 지원자가 과탐투 과목에 응시하였을 경우에는 과탐투 과목 표준 점수의 삼 퍼센트를 가산합니다. 영어 영역은 각 등급별로 다음과 같은 가상 표준 점수를 부여하여 반영하며 한국사 등급별 감산 점수로 다음과 같은 점수가 적용됩니다. 조형대학은 수능 성적과 실기고사로 선발합니다. 실기 종목은 디자인학과, 도예학과, 금속공예 디자인학과는 기초 디자인이며 조형예술학과는 인물과 정물이 있는 상황입니다. 올해는 디자인학과의 산업디자인 전공 열 명과 시각디자인 전공 다섯 명, 금속공예 디자인학과 두 명을 실기고사 없이 수능 성적 백 퍼센트로 선발합니다. 스포츠과학과는 수능 성적과 실기고사로 선발하며 실기고사 종목은 다음과 같습니다. 전년도 경쟁률, 합격자 내신 평균 등의 입시 결과는 서울과학기술대학교 입학 홈페이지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이천이십 학년도 서울과학기술대학교 신입생 모집 전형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모집 단위별 모집 인원, 전형 일정과 지원자 유의사항 등의 세부 내용은 홈페이지 모집 요강을 통해 좀 더 자세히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상상하는 꿈이 다르면 미래는 달라집니다. 우리의 꿈을 세상의 미래로 만들 인재를 양성하는 서울과학기술대학교. 서울과학기술대학교와 함께 미래를 만들어 갑시다.